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지금 미국에 충성하면 국민 다 죽는다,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미국의 바이든이 윤석열 대통령이 되니까 한국에 와가지고 삼성 반도체 공장으로 달려갔죠. 그리고 나서 삼성 열한 개 공장을 미국에 짓는다. 또 현대차 공장을 미국에 짓는다. 에스케이 뭐 또 바이오생명과학, 엘지도 미국에 투자한다 하면서 박수치고 만세 부르고 막 사람들이 난리를 쳤는데, 예, 이거는 한국에는 아주 불행이다라는 것입니다. 한국의 일자리가 미국으로 건너가게 되는 거고, 한국의 이제 기술자들이 미국으로 건너가게 되고, 또 한국의 학생들이 미국에 유학 가게 되고, 이런 형태가 돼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한국 공장이 미국 근로자들을 통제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한국 근로자들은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하지만 미국은 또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그 해외 나가는 기업들이 나중에는 거기서 기술 유출이 다 일어나는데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 우파 꼴통들은 예, 미국은 아주 신뢰가 아주 강한 그러한 나라다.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지키는 아주 수호신이다 이러고 떠들고 있는데, 좌파 꼴통들은 아주 중국이 세계를 어? 어, 뭐 일대일로를 통해서 어? 뭐 중국몽을 꿈꾸고 뭐 이런 엉뚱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정신 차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길을 모색하지 않으면은 지금 다 죽는 상황으로 가게 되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은 강달러를 만들어서 완전히 기축통화 독점, 그리고 사 차 산업 독점을 하려고 반도체, 전기차, 에, 바이오 생명과학, 배터리 다 미국에서 만들자. 우파 꼴통들은 아 그래야 된다, 그래야지 안보가 산다 이러고 떠들고 있는 거예요. 나라가 망해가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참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지금 대한민국의 최대 위기다라는 거예요. 대한민국 최대 위기는 누가 만드냐? 매국노짓을 하고 있는 자들이 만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친중파, 친북파, 친일파, 친미파들이 매국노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매국노짓. 예, 그래서 완전히 지금 미국, 중국, 일본, 북한의 끄나풀이 돼가지고 한국은 망하든 말든 신경 안 쓰고 국민들한테 가스라이팅 해가지고 한미일 안보공조 막 떠들어대고, 앞에서는 한미동맹, 한미일 안보공, 안, 안보공조하고 뒤에서는 계속 약탈하고 있는 거예요. 약탈. 여기에 속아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한국은 파키스탄처럼 이거 우리가 평생 이렇게 에, 이 강대국의 똘마니처럼 살 바에는 에, 풀만 뜯어먹을, 나물만 먹을 그런 각오를 가지고 에, 우리는 핵을 개발해야 된다. 그 자체 핵 개발을 해야 되고 자체 공급망을 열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이 스태그플레이션, 이거 제가 이게 참 가슴이 아픕니다. 이 대한민국 국민들이 좌파 우파에 세뇌되고 예, 친중파, 친미파, 친일파, 친북파에 세뇌돼서 제 얘기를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그게 아주 제가 가슴 아픈 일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외치지만 이게 잘 안 돼요. 예, 그래서 제가 오죽하면은 해외에 오 년을 있었겠어요. 해외에. 해외에 제가 오 년 있었던 이유는 대한민국이 이거 굉장히 위험하다. 예, 위험해서 내가 해외에서 뭔가를 모색하지 않으면은 이거 안 되겠다 해가지고 오 년 있었는데, 정말 지금 이 한국에 들어와서 이렇게 보니까 한국은 정말 심각한 정황이 아닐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예, 가장 큰 문제는 친일파, 친미파, 친중파, 친북파가 문제다. 예, 여기에 이제 앞으로 또 뭐 친, 어, 러파, 뭐 친푸파, 뭐 친, 어, 또, 어, 영파 해가지고 완전히 이 매국노짓 하는 것들, 이것들 때문에 나라가 위험하다. 구한말하고 똑같아요. 아주 구한말. 아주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에, 한국은 아주 지금 위태로운 상황으로 가고 있다. 네, 지금 이 상황을 보면은 에, 와이티엔에서 어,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일일에 전하고 있어요. 하도 가짜 뉴스가 많으니까 이거 팩트 체크를 하는 겁니다. 미국의 아이알에이에 이유 보조금을 에, 맞불을 놨다. 유럽 달래기 나선 바이든. 그러니까 유럽은 이렇게 맞불을 놓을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자주국가라는 거예요. 지금 바이든이 야 삼성, 엘지, 에스케이, 바이오생명과학 미국에다 줘. 네 알았습니다. 충성! 하고 또 야 일본 욱일기에다가 응? 경례해. 그러면 아 충성! 어? 이러고 또 어, 야 니네들 저 일본하고 어? 그냥 굽혀 굽혀 그러면은 네 충성! 이러면은 대한민국은 미래가 없는 거예요. 이걸 아니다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니다. 그래가지고 유럽은 지금 아 이렇게 미국한테 끌려가다가는 미국에 꼬봉되다간 다 죽겠다. 미국한테 속았다.
이거 유럽도 이거 꼴통들입니다. 예, 이거 내가 계속 얘기했잖아요. 미국이 급격한 금리 인상을 할 때 속으면 안 된다. 일본을 봐라. 일본이 그동안 미국한테 많이 속았기 때문에 금리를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하고 있지 않느냐. 미국이 일본이 어 일본 저 우리 저 똘마니 역할 잘하네. 나중에 일본한테 뒤통수 맞습니다. 미국 보세요. 미국의 우익들이 이를 갈고 있다니까. 지금 이를 갈고 있, 있다가 내가 진짜 응? 대동아 공영권 하면서 미국의 진주만을 습격을 했는데 원자탄 두 방 맞았는데 그거 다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이 바이든이 잔머리 굴리고 짱구 굴리다가 결국에는 뒤통수 맞습니다. 이제 보세요. 네, 그래서 결국에는 이 아이알에이가, 아이알에이의 이유는 이 보조금 맞불을 놓고 있는 거예요. 야, 그동안 이 보니까 우리가 속았구나. 어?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을 통해서 미국이 식량 공급망, 에너지 공급망, 자기들이 공급망을 독점하고 있었구나. 그리고 뿐만 아니라 배터리 독, 독점, 어, 전기차 독점, 그리고 반도체 독점 해가지고 공급망을 다 독점해서 미국이 세계 경제와 군사를 다 지배하려고 꼼수를 썼구나. 우리가 속았구나. 이제 좀 느끼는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유럽이 아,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으로 인해서 결국에는 미국만 돈 번 거 아니냐. 우리는 거지 만들기 한 거 아니냐. 우리 양털 깎았냐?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이제. 그런데 한국은 지금 충성 충성 하고 있는 겁니다. 충성 충성, 바이든 충성, 어? 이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면 안 된다. 제가 계속 얘기했잖아요. 왜냐하면 준비가 안 됐다라는 거예요, 준비가. 그런데 그냥 윤석열 만세 부르고 이재명 만세 부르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나라가 아주 그냥 위기 속으로 빠져나가고 있는 겁니다, 지금. 네. 윤석열, 이재명 찍은 사람들은 반성해야 돼, 반성. 심각한 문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그래서 지금 우리는 자체 공급망, 그리고 자체 길, 자체 길을 열지 못하면은 아주 위험한 상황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자, 유럽, 러시아, 유럽은 러시아 위협, 중국 굴기에 맞서서 씨알엠에이로 자체 공급망 구축에 나선다. 그러니까 핵심 원자재법을 만들어 가지고 자체 공급망에 나서는 거예요. 이거 봐요. 내가 계속 얘기했잖아요. 미국이 급격한 금리 인상할 때 일본이 왜 금리를 내리, 내리고 있느냐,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하느냐, 중국이 왜 금리를 내리고 있느냐. 이럴 때 그냥 미국의 끄나풀들이 뭐라 그랬어요? 미국의 끄나풀들이 계속 야, 이거 빨리 미국 따라서 금리 올려야 된다. 응? 금리, 한미 금리 차가 일어나면은 어, 자본이 유출돼 갖고 우리 환율이 폭등해 가지고 우리나라 경제 망친다. 계속 그렇게 한 결과 뭐예요? 결과.
결과 우리나라 기업과 가계가 무너진 거예요. 내가 그거 막으려고 할 때 그냥 이 미국의 끄나풀들, 응? 미국 연준의 끄나풀들, 이 또 이 세계 금융 재벌들, 응? 이들의 끄나풀들이 계속 그냥 우리 국민들 가스라이팅하고 우리 국민들 그냥 미국 만세, 중국 만세, 북한 만세, 일본 만세 하는 자들 때문에 결국에는 다 세뇌돼 가지고 진실을 알아들을 수 있는 판단이 안 되는 거예요. 결국에는 유럽은 이런 길을 가는 거야. 우리도 지금 내가 얘기했잖아요. 스태그플레이션 상황에서는 금리를 올리면 다 죽는다. 그렇기 때문에 자체 공급망 구축에 나서야 된다. 유엔도 이렇게 얘기하지 않느냐 계속 얘기했잖아요. 응? 뭐 저 캐시 우드도 비판하고 금리 올리지 말아라. 머스크도 금리 올리지 말아라. 이거 경고한다. 그냥 미국에 충성하고 그 미국의 끄나풀들 때문에 나라가 그냥 다 망해가도 자기들 특권만 보장되면 끝이다. 이렇게 돼가지고 이런 정황으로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는 거예요. 이유는 미국에 맞불을 놓고 있다. 이 주 내로 유럽도 청정에너지 보조금 제안을 내놓겠다. 이제 유럽이 맞짱 뜨기 시작하는 거예요. 미국하고 맞짱. 도저히 이렇게 가다가는 미국의 똘마니, 미국의 꼬봉으로 전락한다. 그래서 일본도 야 그래 알았어. 니네를 우리가 안보적으로 이렇게 흉내를 내주면서 뒤에서는 자기들의 길을 모색하고 있는 거예요. 자체 공급망, 응? 자체 살 길을 마련하고 있는 거야. 그런데 불구하고 한국은 지금 어 바이든 형님, 어, 바이든 바지 잡고 어 뭐 뭐 필요해? 삼성 열한 개 공장? 어 알았어. 또 엘지, 에스케이, 현대차 공장 뭐 아, 어, 오케이 오케이. 또 바이오 생명과학 다 갖다 맞추고 있어. 뭐 하는 겁니까? 그리고 만세 부르고 있어. 어? 그냥 미국 깃발 들고 만세 부르고 꼴통들이, 이 미국의 끄나풀들이, 예? 대한민국 파가 돼야 되고 대한민국 국민이 돼야 되는데 이거는 완전히 대가리에 완전히 미국이야. 미국. 미국에서 살아야지. 대갈통에 중국만 들어가 있으면 중국 가서 살아야지. 대갈통에 완전히 그냥 북한만 있으면 북한 가서 살고 일본만 들어가 있으면 일본 가 살아야지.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대한민국 다 망가지는데. 예? 지금 전기차 보조금 미중의 공장 뺏길라 이유도 맞불 작전을 하고 있다. 지금 보세요. 이유는 이제 깨닫는 거야. 이제 이제 깨닫는 거예요. 이제 아, 일본이 왜 어, 금리를 내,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했는지, 중국이 왜 응? 어, 금리를 내리고 동결했는지 이제야 깨닫는 거예요. 이제야. 그런데 한국은 지금 이창용이 내가 잘라야 된다고 얘기했잖아요. 이창용이. 응? 이창용이 저거 잘라야 된다. 응? 이창용이 아주 수상하다. 응? 미국 아이엠에프 간부 출신, 그리고 미국 아이엠에프의 에, 그 아이엠에프가 완전히 미국의 자본율이 가장 높아요, 거기에. 에, 그래서 미국이 장악하고 있다라고 보는, 보고 있는데, 그런데 완전히 저 한국은행 이창용이가 일본과 중국은 자국민들을 보호하면서 이렇게 나가면 우리나라가 다 죽는다라고 하면서 마이너스 금리 유지하고 그리고 금리를 내리고 동결하는데 우리는 미국을 계속 쫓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대한민국 지금 거지 만들기, 대한민국 양털 깎아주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그런 국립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창용이를 빨리 해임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창용이 추경호를 반드시 해임하고 이제는 친대한민국파들이 이 나라를 경영해야지 친미파, 친중파, 친일파, 친북파는 안 된다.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Buy America, 친환경 산업 장악할라, 이유 보조금 카드로 맞불을 놓고 있는 거예요. 이유가 이제 난리가 난 거예요. 맞짱 뜨는 겁니다. 너 이제 진검승부하자. 이제 안 속아. 이러고 있는 거예요. 해도 해도 너무하는 미국 반도체법 실패 경고 나온다. 미국의 이 바이든이 반도체 지원법을 통해서 또 한국을 또 다 털어먹는 거예요. 탈탈 털어먹는데, 아, 미국 만세, 바이든 선글라스 만세 이러고 있는 거예요. 지금 미친 나라입니다. 이거 심각합니다. 경상수지는 한 달 만에 다시 적자로 들어갔고 반도체 쇼크에 마이너스 사십오억 불 역대 최대다. 나라 망한다고 내가 얘기했잖아요. 제발 들어라. 나라 망한다. 지금 이 반도체 계속 적자 나오고 여기 미국이 집어삼켜버리고 중국 대중 무역 없어 막혀버리고 중국도 이제 한국 견제 들어가고 이러면은 한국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신경제 전략을 세워야 된다. 전 세계 중동, 응? 그 중동 왔었잖아요. 그 사우디, 예, 중동이나 아프리카, 예, 그리고 미국, 유럽한테는 맞짱 뜨고, 응? 일본한테 맞짱 뜨면서 그러면서 동남아라든지 태평양이라든지, 예, 또 중앙아시아 이쪽으로 강력하게 우리가 드라이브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네, 이제는 한국이 그 정도 된 거예요. 아니면 지금 그냥 꼬봉으로 끝나는 거야. 네, 이게 정치랑 똑같은 거예요. 정치. 안철수, 나경원이 왜 끝났어요? 위에서 그냥 찍어 누르니까 네 형님 그러다가 끝난 거예요. 이게 한국 똑같은 겁니다.
지금 일본, 어, 미국이 그냥 중국이 이렇게 누르니까 내 형님들, 형님들 잘 모시겠습니다. 그러다가 끝나는 거예요. 이게 세계 정치나 한국 정치나 똑같은 거예요. 왜 안철수가 안 되는가? 왜 나경원이 안 되는가? 이게 뭐냐면 맞짱 뜰 용기가 없는 거야. 맞짱 뜰 용기. 네, 맞짱 뜰 용기가 없는 겁니다. 지금 우리는 자체 공급망, 그리고 한국이 신경제 전략을 세워서 세계 각국과 무역협정을 맺고 우리도 과감하게 많은 국가들과 국가연합을 해야 돼. 국가연합. 네, 유럽연합처럼, 동남아 국가연합처럼 우리도 한국 중심의 국가연합을 만들어 나가고 많은 국가들과 경제연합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는 힘을 키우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파키스탄이, 인도가 왜 핵개발을 했냐라는 거예요. 핵개발을. 핵개발하고 우리도, 예, 그리고 우리가 세계 경제 질서를 우리도 주도해 나가겠다. 이래 죽나 저래 죽나 똑같아요. 지금은 미국에 가가지고 내 형님하고 꼬봉대서 죽나, 어? 아니면은 대한민국이 이제 세계를 주도할 수 있는 그러한 힘으로 나갈 거나 똑같은 거예요. 꼬봉으로 죽든지 아니면은 어, 유럽 보세요. 지금 이래도 죽나 저래나 죽나. 그러니까 유럽은 지금 어떻게 나와요? 맞짱 뜨자라는 거예요. 지금. 네, 이게 이렇게 지금 움직이고 있다. 세계는. 네, 지금 반도체 쇼크, 경제 휘청, 삼성 에스케이 일 분기 적자폭 육조 예상 다 넘어갑니다. 삼성 에스케이 다 넘어가요. 지금 이 외국 투기 자본들이 다 여기 공격하고 우리나라 금융 공격하고 아주 또 정치적으로 어? 위에서 공격하고 또 안보 위기로 흔들어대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차라리 김정은이하고 대화해. 그게 나아. 김정은이하고 대화하면서 시간 끌면서 야, 우리도 핵 개발할 거야. 예, 우리도 이제 안 되겠다. 우리도 핵 개발할 거니까 예, 해서 우리도 핵 개발하면서 김정은이하고 대화를 하는 게 도리어 낫다. 바이든이나 예, 일본이나 중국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네, 지원금 받으려면 이 공유 미국 반도체 지원법에 삼성 에스케이 한숨 끝납니다. 그냥 이대로 가면은 그냥 끝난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어요. 예, 반도체 지원법이 경쟁 침해 우려. <laughs> 이거를 맞짱을 떠야 된다니까. 예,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말장난할 이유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작년에 무역 흑자 삼백사십억 달러가 넘었는데 베트남이 한국 최대 무역 흑자국이다. 이게 신호를 주는 거예요. 신호.
아, 자체 공급망을, 자체 공급망, 자체 무역망을 에, 이 동남아 그리고 에, 저 중동, 사우디, 응? 지금 오늘 사우디하고 이란하고 손잡았죠? 이것처럼 에, 사우디, 뭐 우리는 중동 쪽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아프리카, 에, 그리고 뿐만 아니라 중앙아시아 쪽, 에, 이쪽으로 움직이고 동남아 쪽, 태평양 쪽으로 하면서 세계를 우리가 에, 재편하겠다, 이런 각오를 해야지. 어, 저 기시다 형님하고, 응? 우리가 똘마니 대줄게, 응? 바이든 형님 우리가 꼬봉 대줄게, 어, 또 뭐 우리가 끄나풀 해줄게, 이러다가는 나라 망한다라는 것입니다. 네, 미국 고용시장 여전히 과열, 에, 시장선 삼월 이 연준이 빅 스텝, 금리를 올린다. 올리든지 말든지 신경 안 써야 돼요. 우리는 빨리 금리를 내려야 돼요. 금리를 내려야 된다라는 거야. 이창용이 빨리 해임하고 금리를 내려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창용, 추경호 빨리 해임해버리고 금리를 내리는 쪽으로 가야 돼요. 자본 유출 이런 거 신경 쓰면 안 돼요. 지금은 우리나라 가계기업 다 문 거 다 무너지는데 뭐가 그게 중요하냐라는 거야. 그래서 지금 미국은 처음에 이 인플레이션이 어디서 왔냐? 에, 이것은 에, 코로나 때문에 온 거예요. 코로나. 코로나 공급망이 엉켜버리는 바람에 인플레이션이 왔고 물가가 올라간 거죠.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으로 온 거예요. 지금은 뭐 때문에 와요? 미국의 고용시장 때문에 온 거야. 예, 미국이 야 삼성현대, 엘지, 에스케이, 바이오생명과학 다 미국에 와 공장 지어 하니까 여기 그냥 고용시장이 과열돼 갖고 여기 인플레이션 온 거예요. 미국은 금리 올려야 돼. 계속 올려야 됩니다. 미국은. 근데 우리는 미국 따라가면 안 되는 거야. 한국이야. 미국이 아니란 말이에요. 응? 그래서 아, 미국이 고용시장이 여전히 과열돼 금리 올린대 우리도 빨리 금리 올려 하다가 다 죽습니다. 제발 정신 차려야 됩니다. 우리 국민들, 예, 미국 끄나풀, 응? 중국 끄나풀, 북한 끄나풀, 일본 끄나풀에 속지 마세요. 내 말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나는 아무런 이권이 없는 자예요. 나는 부동산 업자도 아니고 증권업자도 아니고 나는 여당 야당에도 속한 사람도 아니에요. 예? 그냥 양심의 소리를 내는 사람이에요. 내 말을 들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네, 정신 못 차리고 또 바이든 만세, 응? 저 기시다 만세, 시진핑 만세, 김정은 만세 하다가 그냥 망한다라는 겁니다. 네, 이창용이가 정부의 경고장, 예, 이창용이 빨리 해임해야 됩니다. 이제 아주 본색을 드러내는 거예요. 네, 그래서 금리 압박, 과도한 개입 우려하는데 지금 왜 금리 압박, 이게 시장의 요구를 듣는 거야. 시장과 국민의 요구를 정부가 듣고 있는 거고, 이창용이는 지금 머릿속에 에, 뭐가 있는지 나는 다 알고 있어요. 지금 이창용이 바로 해임하고, 그리고 어, 전수조사해야 됩니다. 이창용이가 왜 이렇게 움직였는가, 왜 우리 가계 기업들을 붕괴시켰는가 전수조사해야 된다. 이 청문회를 불러야 됩니다. 예, 그래서 네, 반드시 국민주권정부가 들어서게 되면은 이창용, 이창용이는 반드시 청문회에 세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창용 한은 총재 경고, 부동산 불패 지속 어려워. 지금 부동산 문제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금리를 올리게 되면은 가계기업이 붕괴되고 우리나라 지금 무역 경상수지 총체적으로 무너지고 있다는 게 가스라이팅을 하고 있는 가스라이팅. 부동산 문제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큰일 납니다. 여러분들 정신 차려야 됩니다. 네, 지금 생중계 마이크 잡은 이창용, 금리 인하 논의는 시기상조다. 이창용이 바로 해임하면 됩니다. 이창용이 그냥 미국 가면 되잖아. 뭐 당신이 왜 한국은행에 앉아있나? 나는 그게 이해가 안 돼요. 응? 미국의 아이엠에프를 위해서 일하든, 어? 미국의 저 미국 연준에 가서 일을 하든 한국에는 안 왔으면 좋겠다. 응? 나중에 에, 국민 주권 정부가 들어서면은 그때 청문회 할 때나 한번 오고 에, 미국으로 갔으면 좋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 금리가 이 분기 물가 삼 퍼센트대 가능성. 물가가 이거 금리 올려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공, 구매력이 없는 거예요. 구매력. 지금 국민 돈이 없어요. 돈이. 이자 내느냐고 돈이 없고 지금 라면 사 먹을 돈이 없어가지고, 어? 제가 이 많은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라면 하나 끓여가지고 점심은 건더기 먹고 저녁은 국물 마시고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정말입니다. 거짓말 아니에요. 네? 그래가지고 전기세 뭐 또, 음? 뭐 가스료 이거 용지 받고 펑펑 울었습니다. 돈을 빌릴 데가 없습니다. 이 사람은 못 느끼지 그런 거. 이 추경호는 이 머릿속에 뭐가 있겠어 이 사람. 돈방석에 앉아있는데 뭐, 못, 못 느끼는 거예요. 이거 빨리 날려버려야 됩니다. 한국 경제 다 망쳐버렸고 무능하고 무책임하고 무대응한 이 추경호는 바로 날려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아주 큰 위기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미국, 중국, 북한, 일본에 충성하다가 국민 다 죽습니다.